지금까지가 이제 부등식 연습까지가 돼 있고 이제 좀 다 색다른 특수한 문제들을 몇 가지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보면 지수로그의 대소 비교에서 6-6번부터 일단 문제만 딱 보더라도 아, 별로 풀기 싫은, 그죠? 넘기고 싶은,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래서 풀잖아요, 그죠? 6-6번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자, 일단 x가 0과 1 사이에 있대요. 얘네 대소 비교를 하는데 원래 우리가 대소 비교를 할 때 한쪽에 한쪽으로 빼죠. 뺐을 때 얘가 양수면 앞쪽이 크고 음수는 0보다 뒤쪽이 크고, 그죠? 근데 그러한 비교가 불가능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뭐 거듭제곱이 많은 경우에는 조금 나눠서 그 비판적법을 이용하긴 하는데 얘는 좀 다릅니다. 일단 쓰면 a가 x의 거듭제곱인데 이 거듭제곱 자리에 x제곱이 들어가 있어요. b는 x의 2x제곱이야. 어디가 더 크냐 이거예요. 그러면 복잡하지만 한 가지 특이점은 밑이 x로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x제곱과 2x를 먼저 비교하면 좋겠다는 얘기야. 알았지? 그럼 x제곱과 2x를 비교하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주면 돼? 얘를 빼보면 돼요. 그러니까 x제곱과 2x를 비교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인데 가장 좋은 거, 선생님 2분의 1 집어넣으면요 이거 더 큰데요? 오 예, 맞습니다. 또는 자, 얘를 이렇게 뺐잖아요. 그죠? 빼면 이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차함수 0과 2 사이 이렇게 0과 2 사이 만나는 아래로 볼록인 함수야. 그럼 이때 x의 범위가 0부터 1까지잖아. 0이 여기 있고 1이 여기 있죠. 그지? 그럼 이 범위에서는 함수값이 전부 다 뭐야? 얘가 음수네. 음수니까 0보다 작아요. 그럼 어디가 더 커? 2x가 더 크다는 얘기지. 그럼 이 둘 중에는 우변인 2x가 더 큰데 문제는 뭐냐? x가 1보다 작다는 사실이야. 밑이 1보다 작기 때문에 방향은 어떻게 돼요? 거꾸로 왼쪽이 더 크겠죠? 고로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판별이 되는 거야. 알았지? 두 번째입니다. 2번 문제 더 골 때립니다. a는 1보다 크고 b는 1보다 작은데 일단 둘 다 양수야. 그리고 ab의 곱이 1보다 커요. ab를 써볼게. a는 얼마냐? 로그의 a제곱의 b고요. b는 로그의 a의 b제곱이고 c는 로그 b의 a제곱이에요. 전체를 봤을 때 밑이 a고 진수가 b, 얘는 반대. 그쵸? 도대체 어떤 게 더 클 것이냐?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a에서 b를 빼겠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하면 되니까 a에서 b를 빼면 되는데 a는 로그 a의 b에 얘가 a제곱이죠. 밑의 거듭제곱은 역수로 나가. 그러니까 2분의 1 로그 a의 b야.
Large b는 진수의 거듭 앞으로 나가니까 2배 로그 a의 b. 결국은 마이너스 2분의 3의 로그 a의 b가 됩니다. 맞죠? 자, 로그 a의 b를 우리가 찾아야 되거든요. 그럼 잘 보자. 쭉 보자. B가 진수 자리가 있지. 그지? 자, 그러면 요놈과 요놈 이 두 개에다가 로그를 잡을 거야. 현재 1과 b 사이에서 이러한 관계인데 거기다가 밑을 a로 하는 로그를 잡을 거예요. 알았죠? 자, 그랬더니 일단 밑이 뭐냐가 중요한 건데 밑은 a인데 a는 1보다 크죠? 밑이 1보다 크니까 방향을 일단 그대로 가져가면 돼. 얘가 뭐야? 0이죠. 로그 a의 1은 0이잖아. 그럼 얘는 0보다 작다는 얘기네? 맞죠? 그럼 로그 a의 b가 음수야. 근데 거기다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0보다 커야겠죠. 아, 그러니까 결국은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판별이 됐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뭘 해야 돼? 우린 a, b. B에서 C를 빼보는 거야. 자, B에서 C를 뺐을 때 0보다 크면 끝나죠. 그지? 근데 B에서 C를 뺐더니 얘가 0보다 작다. 어? 그럼 뭐야? A하고 C를 또 비교해줘야 돼. 어쩔 수 없죠. 빼겠습니다. 2 앞으로 나가죠. 이제 화살표를 할게. 왜? 로그 A의 B 마이너스 로그 B의 A 이거 계산할 거니까. 맞지? 2를 묶어서. 자, 그럼 어떻게 해? 얘를 갖다가 밑변 쓰는 거야. 로그 A분의 로그 B 마이너스 로그 B분의 로그 A 이렇게 비교를 해요. 그럼 이 식은 어떻게 될 것이냐? 통분해야겠죠? 통분하면 로그 A 곱하기 로그 B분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죠. 인수분해하겠습니다. 로그 B 마이너스 로그 A 곱하기 로그 B 플러스 로그 A까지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이제 이걸 비교할 거예요. 자, 로그 A와 로그 B를 보면 되는데 둘 다 0보단 크긴 하죠. 근데 여기다 로그를 각각 잡아볼까? 그럼 로그 A, 로그 1, 로그 B의 관계인데 밑이 10인 거잖아. 그러니까 방향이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근데 얘는 뭐야? 얘는 0이야. 그러니까 로그 A는 양수고 로그 B는 음수예요. 맞죠? 그럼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 음수죠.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이건 음수고 얘는 양수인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지? 문제를 보시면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에. 그럼 여기다 로그를 딱 잡아. 그럼 로그 AB와 로그 1인데 이 값은 0이죠. 밑이 10인 로그를 줬으니까 이렇게 돼. 로그 AB는 양수네. 하나 됐죠? 음수가 두 개 보니까 0보다 커. 아하, 0보다 크니까 B가 C보다 크더라. 판단이 됐습니다. 대소관계 문제였어요. <clears throat> 뒤쪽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6-7번.
실수 7제곱근 루트 8과 그 다음에 6제곱근 루트 5, 5제곱근 루트 6 얘들의 대소 비교를 하여라. 일단 우리가 지수 단원에서 이런 문제를 풀어봤는데 거듭제곱을 통일했단 말이죠. 그런데 6, 7, 5, 6, 7의 최소 공배수는 다 곱한 거야. 210이야. 그럼 여기다 35 곱해야 돼. 그럼 30제곱이거든요. 2의 90제곱이에요. 얼마 안 되는 숫자죠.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복잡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방법은 아니구나. 어떻게 돼? 로그로 잡아. 문제의 값들을 알려줬어요. 단 로그 2는 얼마다 이렇게 식으로, 그지? 여기다 로그를 잡습니다. 로, 로, 로. 그러면 얘는 로그 8의 7분의 1제곱이니까 분모 7분의 1 앞으로 나가주시고 8은 2의 세제곱이죠. 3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주면 돼요. 얘는 6분의 1이 앞으로 나가야겠죠. 그죠? 근데 로그 5야. 아까 로그는 얼마라고 했어? 로그 2분의 10이니까 1 마이너스 로그 2라고 그랬죠? 대입해야 돼요. 5분의 1 앞으로 나갑니다. 로그 6이죠. 6은 2 곱하기 3이니까 얘는 로그 2 더하기 로그 3 이렇게 쓸 수 있네. 자, 그 다음부터는 방법이 없어요. 로그 2하고 로그 3을 대입해서 값을 계산해야 돼, 실제로. 알았지? 그런 대소관계 비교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와, 만만치 않아요. 얘는 또 뭡니까? 빨리 이 페이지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6에 2의 4제곱, 그죠? 그 다음에 3에 6의 제곱, 그리고 2에 6의 세제곱을 말하여라. 헐. 엄청나게 크겠죠? 그러니까 상용 로그를 잡아요. 로, 로, 로. 보시면 2의 4제곱이 앞으로 나와야 되죠. 16 로그의 6이야. 일단 놔두시고 얘는 앞으로 나오면 36의 로그 3이야. 맞죠? 얘는 요놈이 앞으로 나가지. 216의 로그 2야. 자, 근데 이걸 이렇게 할게. 요 자리가 뭐랑 똑같냐면 로그 2의 6의 곱하기 6의 제곱인 거죠. 맞니? 어떻게 보려면 이 거듭제곱 이 자리가 이렇게 본 거야. 전체의 6의 제곱으로 봐도 되게. 아니, 지금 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미안, 미안, 미안. 지금 어디 된 거지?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야? 아, 요게 진수의 거듭제곱이잖아. 맞죠? 그럼 요놈은 로그의 2의 진수의 거듭제곱이니까 6 곱하기 6의 제곱 이렇게 봐도 되겠냐 이거야.
되죠? 맞잖아. 그지? 그럼 얘가 앞으로 나가면 36의 로그 2의 6제곱과 똑같겠네. 맞아? 자, 둘 비교해봐. 어디가 더 커? 얘가 훨씬 더 커요. 맞지? 그지? 그럼 문제는 이 둘 사이의 관계 또는 요놈과 요놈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봐야 되겠거든요. 그죠? 비교해볼게. 여기서 지금 얘는 2하고 요놈을 2하고 3을 비교해요. 16 로그 2 더하기 16 로그 3이야. 그럼 얘는 둘 다 로그 3이잖아요? 그럼 20 로그 3 더하기 16 로그 3이라고 써도 되겠죠? 됐지? 일단 분리한 거야? 왜? 얘네가 서로 똑같잖아. 그럼 얘랑 얘랑 비교할게. 얘 다시 올려보면 얘는 2의 16제곱이고 얘는 3의 20제곱이야. 자, 요놈과 요놈 어떤 게 더 커? 당연히 요게 더 크죠. 볼 것도 없지, 그치? 밑까지 다 크니까. 됐니? 방법은 여러 가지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로그를 통해서 엄청나게 큰 수이기 때문에 계산을 해봤습니다. 6-8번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죠. 자, 6-8번은 무엇인고 뭔가 세 개의 값이 있는데 그냥 양수라고 했고 볼게요. 첫 번째 거 로그 A의 2분의 1 더하기 로그 B의 2분의 1의 값이야. 진수가 똑같죠. 의미 없죠. 밑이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꾸면 뭔데? 역수죠. 그러니까 로그 2의 A 더하기 로그 2의 B. 그래서 이거는 로그 2의 A, B와 같습니다. 그죠? 두 번째, 2 곱하기 로그의 A 플러스 B의 1, 1 빼기 1이라고 돼 있어. 얘는 얼마야? 로그 2의 A 더하기 B죠. 그지? 마이너스 1을 어떻게 보면 돼? 나누기 2로 보면 상관이 없지. 맞죠? 그대로 놔둡니다. 일단 2배 1 플러스 로그의 AB의 2분의 1 마이너스 로그 A 플러스 B의 2분의 1을 계산하여라. 요거 자리 바꾸면 1 더하기 로그 2의 AB 마이너스 로그 2의 A 플러스 B야. 그러면 로그 2에 얘는 요놈은 나누기지. 그러니까 AB 나누기 A 플러스 B. 그런데 여기에 2가 있으니까 여기가 2AB가 되는 거죠. 맞나? 됐죠? 여기까지. 잘 보세요. 여긴 2가 있는데 여긴 2가 없죠. 그죠? 맞지? 그럼 각각을 전부 다 2로 나눌게요. 2분의 1, 아니, 전부 다 2로 나누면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없어지고 없어지고 2분의 1이 생기면 되겠지. 그지?
그런데 앞에 있는 2분의 1이라는 것은 진수의 거듭제곱 올라가니까 AB의 2분의 1제곱, 한마디로 루트 AB와 똑같아요. 그럼 우리는 로그 2의 루트 AB, 로그 2의 2분의 A 플러스 B, 로그 2의 A 플러스 B분의 2AB 라고 돼 있는데, 오, 쉣! 어디서 거 봤네? 산술 기하 조합 평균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가장 크고 얘가 두 번째, 얘가 가장 작아. 산술기하 조합평균 문제였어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어디까지 했어? 지수로그 부등식까지 일단 정리가 다 됐어요. 그치? 그치? 일단 여기 정리하시고.
무슨 화장실 좀.
네, 다녀오시고.